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주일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최고의 날. 나는 더 이상 죄수가 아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유월의 첫날 일 일이 되었다. 유월의 첫날이 되었다는 것은 어제가 오월의 마지막 날이었다는 것이다. 나는 항상 월말이면 한 달의 재정에 대한 월말 정산을 하게 된다. 사실 오월 달에는 적자로 시작을 했다. 거의 삼천만 원 적자가 아니었는가 한다. 건축 헌금이 따로 들어와서 재정 보고서에는 약 팔백만 원 적자로 기록되어 있다. 하여튼 그 이유는 별다른 것이 아니었고 번개탄 티비에 갑자기 재정이 필요한 일이 생겼는데 얼른 그야말로 메꾸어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지라 나의 오병이어 헌금에서 천오백만 원을 막바로 이체를 했다. 그때 나의 오병이어 헌금 후원 계좌가 적자가 날 것은 알았지만 우선 급한 곳에 불을 꺼야 된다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는데, 보통 나는 그렇게 하면 내 묵상에 그 다음날 글로 올리곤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분들이 또 십시일반 헌금을 하기 때문에 부족한 헌금은 금방 채워진다고 하겠다. 그런데 지난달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재정이 적자인 것을 묵상에 올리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리지 않았다. 나에게는 내가 필요한 재정이 매달마다 넉넉히 들어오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재정을 맡아서 청지기 일을 하면서 내 주인이신 하나님의 음성을 얼마나 민감하게 잘 듣고 순종하는가 하는 것은 나에게 넉넉한 재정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재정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묵상에 올리라고 말씀을 주시면 묵상에 올리고 그렇지 않으면 묵상에 올리지 않는 편이다. 지금까지 그래왔다고 나는 생각한다. 그런데 지난달에 하나님께서 재정이 삼천만 원 정도 적자가 된다 하더라도 올리지 말라는 말씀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이전에 누군가가 우리 기술학교 헌금으로 지정 헌금을 보낸 헌금이 있었는데 나는 그분 이름을 알지 못해서 내 묵상 게시판에다가 올렸었다. 기술학교 지정 헌금 보내신 분 나에게 연락해달라고 말이다. 다행히도 그분께서 나에게 연락을 해주셨고 나는 그분에게 더 이상 기술학교를 운영하지 않는다는 설명을 잘 드렸다. 그리고 그 헌금은 어디에 쓸까를 여쭤봤더니 그분은 나에게 내 마음이 가는 곳에 사용해도 된다고 헌금 용도를 자유하게 해 주셨던 것이다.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래서 그 헌금을 가지고 지난달 한 달 그야말로 우리 오병이어에서 해야 되는 많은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겠다. 나는 오병이어의 헌금들을 아프리카 선교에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개척교회라든가 사역자를 도와준다거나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많은 단체들을 도와준다.
그러니 나에게 한 달에 평균 있어야 하는 재정은 칠천만 원 가량이다. 그것을 더 줄이고 줄여서 나랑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곳에만 사용한다면 나는 삼천만 원 가량이 필요하다. 줄이고 줄인다면 말이다. 그것이 내 재정 예산의 현 주소인데 지난달에는 내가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을 사용하게 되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헌금이 적자가 되지 않았던 것은 기술학교 헌금으로 목적 헌금을 주셨던 분이 그 목적 헌금이 정해주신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사용하고 싶은 곳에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말 자유한 마음으로 이곳저곳 내가 항상 하던 후원들을 다 할 수 있었던 것이다. 아, 하나님께서 이래서 지난달에는 내가 삼천만 원 가량 적자가 난다 하더라도 묵상에 올리지 말라고 하셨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일이 너무 감사했던 것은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재정을 맡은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하라는 그대로 그 음성을 잘 순종했다는 그 마음이 나에게 안도의 마음을 주었던 것이다. 이제 유월달을 시작하면서 나는 나의 유월 기도 편지에 건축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올렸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건축 헌금에 대해서 올려도 된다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올린 것이고, 나는 이번 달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순종하게 된다. 얼마 전 롬팔리파에서 인터뷰를 했다. 여진구 대표님이 일부러 그때 롬팔리파 인터뷰는 없던 순서를 나를 위해서 만들어 주신 거였다. 그래서 아프리카 케냐에 교회를 세우는데 주마중 식구들도 동참해 주시겠다고 하셨다. 나에게 일단 땅만 사야 하는 재정은 일억 오천만 원 가량이다. 그런데 내가 건축헌금을 걷는다고 공식적으로 말도 안 했는데 지금 육천만 원 가량 헌금이 들어와 있다. 너무나 놀라운 일이라고 하겠다. 나는 내가 정년퇴직하기 전까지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 헌당할 계획이었는데 나의 계획보다 먼저 가주시는 주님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번 유월달도 모든 재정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세워지는 교회의 주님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대한다. 다음 부분은 제 묵상 구절 부분입니다. 우리말 성경 번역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입니다. 드디어 예레미야가 마지막 장을 맞이했습니다. 삼십삼 절. 그리하여 여호야긴은 죄수복을 벗고 그의 남은 평생을 계속해서 바벨론 왕 앞에서 식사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사 절. 그의 쓰는 몫은 바벨론 왕이 날마다 그에게 필요한 몫을 죽는 날까지 그의 남은 평생 동안 공급해 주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포로가 된 지 삼십칠 년째 되던 해에 바벨론 왕이 유다왕 여호야긴의 머리를 들게 하고 감옥에서 꺼내준다. 그리하여 여호야긴은 죄수복을 벗고 그의 남은 평생을 계속해서 바벨론 왕 앞에서 식사를 하게 된다. 삼십칠 년 감옥의 생활은 결코 쉬운 삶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감옥에서 풀려났고 왕의 호의로 그는 다른 왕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되기도 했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평생이 아니라 영원토록 죄인으로 살아야 하고, 그리고 형벌은 지옥의 불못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과 함께 매일 같은 테이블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저의 장래가 보장되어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요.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을 은혜라고 하겠습니까? 오늘 또 저의 이 귀한 자리를 감사드립니다. 당당하게 살 수 있고 기쁘게 살 수 있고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하나님의 딸로 삼아 주셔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삼 일간 저는 김포의 커넥션 교회에서 네 번의 부흥 집회를 합니다. 성도님들이 금식으로 준비했다고 하니 우와, 제가 이 가서 은혜 충만히 받아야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암송 구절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임재함에 들어가셔서 세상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그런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누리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